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삼성님께서 적극 추천해주신 네, 공포탈출맵 고아원인데요. 삼성님이 되게 이걸 한번 하고 마크가 무서워졌다고 할 정도로 상당히 무섭다고 합니다. 자, 이번 해석은 삼성님께서 직접 해주셨어요. 예, 삼성님 해석하면서 어렵진 않으셨어요?
제가
예.
학생 때 배웠던 모든 영어 실력을 통틀어서 해석을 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거는 texture pack이 없나요?
있어요. 적용하시면 돼요.
없는데요?
없다고요?
아, 이거 파일 안에 있는 이건가? 아, 오케이.
네, 그 파일 안에 두 개가 있거든요.
아, 예.
폴더랑 rzip.
예, 오케이. 이건가 봅니다. 그 정도로 제 texture pack까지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맵에서 버튼 있는, 아니, 그러니까 그 철문 있는 쪽 있죠.
예. 예. 잠시만요. 저 resource pack까지. 오, 어머, 어머, 어머. 예, 예.
그 철문 있는 쪽, 그 바로 옆쪽에 붙어 있는 그 가운데에 있는 벽 있죠?
예. Thank you.
거기가 이제 맵 출처나 그 사운드 뭐 resource pack 이런 출처 적혀 있는 거고, 그 옆쪽에 보시면은 이제 게임 설정 같은 거.
아유, 우리 삼성님 똑똑하시네요. 예. 게임 설정 알려주시겠어요?
게임 설정 근데 따로 할 거는 없고 그냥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오, 오, 이건 뭐예요, 이거?
그리고
상자 안에 있는.
그 상자 그거는 선글라스인데 그걸 끼면은 좀 더 공포 분위기를 낼 수가 있습니다.
아, 우와! 우와, 신기하다. 이 뭐예요?
그리고 이제 버튼이 달려있는 벽 쪽은 그 버튼을 누르면은 게임이 스타트가 되고요.
예.
그리고 그 옆쪽에 상자 쪽에 있는 벽에는 스토리가 적혀 있습니다.
오. 이 스토리는 안 읽어도 되는 거죠?
그 스토리부터 해석을 했어요.
아.
그 프롤로그예요, 그게.
하하, 이거 하고 맵 이동되고 나서부터 그거군요. 그러면 자, 지금부터, 네, 예, 여러분 이거는 진짜 삼성님께서 번역하신 거고요. 삼성님이 번역하신, 네, 고아원, 네, 네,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님, 재밌게 진행할게요. 봐주세요.
이게 보고서 막히는 거 있으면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나는 맵도 기대되지만 삼성의 번역 실력도 좀 기대돼요. 아, 근데 진짜 무섭다고 하니까, 자, 일단 이걸 끼면 공포 분위기를 더 내고.
자, 스토리라고 합니다. 너는 긴 여행을 끝내고 집으로 가는 중이었다. 그리고 당신은 여전히 집까지 가는 긴 길이 남았지만 당신은 벗어나기 위해 가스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있다. 너는 자동차나 다른 사람을 기다리지만 아무도 지나가지 않는다. 너는 차를 떠나 다른 장소나 대피소를 찾기를 결정한다. 아, 이거 삼성님이 번역한 게 아니라 혹시 구글이 번역했나요? <laughs> 아니죠. 긴 여행 끝나고 집으로 가는 중에 집에 가고 있는데 길이 많이 남았는데 갑자기 가스가 필요하다는 거를 깨닫지 못하고 있다. 그러니까 차에 가스가 없는 그런 상황인가 봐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나 자동차를 기다리고 있는데 아무도 지나가지 않아서 대피소를 찾기 위한 그런 건가 봐요. 자, 그렇다면 이제 로딩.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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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가는 건가? 자, 주변에 차는 없고 나는 대피소를 찾아야 한다. 그럼 난 탈 것을 찾을 수 있다. 이거 해석 삼성이가 해준 거예요. 좀 느려. 뭔가 구석이 있네. 마침내 내가 아침까지 머물 수 있는 곳. 그곳은 여기? 여기는 고아원이라고 말하는데 나는 그들이 나에게 오늘 밤 머무르게 해주기를 원하는데 어떻게 들어가지? 어떻게 들어가지니? 어떻게 들어가? 진짜로? 어떻게 들어가지? 영어로 보이지만 여러분 제가 말로 다 해석해드릴 거예요. 제가는 아니고 이건 삼성이가 해석해준 메모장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영어 탈출맵이라도 문제없이 할 수 있을 겁니다. 이게 고아원이 내가 오늘 하루 쉴 수 있는 곳인데 어떻게 들어간지 모르겠어. 구석에 걸려가지고. 뭔가 요 옆에 어? 덩쿨이다. 이거 타고 가는 건가? 이렇게 떨어져도 돼? 상자. 그리고 문? 아씨, 왜 구석을 걸어놓은 거야? 저건 뭐야? 왜 이렇게 어두침침하게 났어? 에? 피? 어! 엄마! 웬 피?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이게 여러분 저 영어를 그대로 해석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요거.
오, 소리가 너무 무서워. 뛸 수가 없는 게 더 싫어. 안녕하세요. 여긴 너무 오래됐다. 나는 여기 사람이 있는지 궁금하다. 여자가, 요 어디서 살려줘! 그녀가 나를 고문하고 있어? 뭐? 일단 주위를 둘러봐야겠다. 책과 음반과 실. 누군가가 여자가 소리를 질렀어. 힘. 상자들이다. 상자 안에는 여러 가지 아이템들이 있어. 그릇과 컵, 막대기와 물병, 빵 4개. 이게 왜 이렇게 무섭냐. <laughs> 분위기가 장난이 아니야. 또 빵이다. 저기 있는 감자 썩은 고기. 보고. 야, 나 너무 무섭다. 웬 칼이 있어? 아, 부엌이니까 그런 거겠지? 야, 이거 너무, 너무 무섭다. 나 소리 줄였어. 무서워서. 야, 무슨 마크가 이렇게 무섭게 놨어? 자, 여기도 책들과 이 뭐 만든 요리법? 아, 야, 씨, 무슨 소리 이래. 뭐, 이거 되게 천천히 가야 돼. 너무 어두워. 시시하다고? 야, 너네가 해봐! 너네가 해봐!
너네가 해봐. 다이어리. 일기에게. 나는 앨리스 말곤 친구가 없기 때문에 이걸 적고 있다. 그녀는 요즘 조용해졌다. 그녀는 더 이상 선생님에게 답변하지 않고 그녀는 상상의 친구를 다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모두가 그녀를 조롱했다? 상상의 친구가 있었대. 그래서 사람들이 놀렸나봐. 그리고 두 번째, 오늘 나는 앨리스를 찾을 수 없었다. 그녀는 내가 일어났을 때 침대에 없었다. 나는 선생님들에게 앨리스에 대해서 물었지만 그들은 전부 앨리스를 모른다고 했다? 나는 내일 그녀가 돌아오길 원한다. 오늘 앨리스가 돌아왔다. 그러나 그녀는 전에 앨리스가 아니다. 그녀는 이상한 행동을 했고 그녀는 침대 근처의 상상의 친구와 이야기를 했다. 그리고 그녀는 정원 그림을 그리지 않고 빨간 원을 그림을 그려서 미술 선생님에게 혼이 났다. 정원을 그려야 되는 미술 시간에 빨간 원을 그려서 선생님한테 혼났나 봐요. 나는 매일 앨리스를 위해 기도를 한다. 모두들 그녀를 왕따시키고 그녀는 옷장 안에서 울었다. 나는 그녀가 다시 괜찮아지길 원한다. 나는 그녀가 그립다. 그리고 노트? 나는 사라야. 난 지금 죽어가고 있어. 이걸 읽는다면 앨리스는 멈춰야 해. 내가 일어났을 때 모두 죽어 있었어. 앨리스는 지금 문 앞에서 나를 기다리고 있어. 그녀는 나를 고문했어? 아까 전에 그 사람 여자 소리 지른 사람? 그러나 겁에 질려 있었어. 그녀의 상상의 친구가 그녀를 이용하고 있어. 만약 너가 이 노트를 찾았다면 넌 그녀를 멈춰야 해. 그렇지 않으면 넌 살 수가 없어. 그녀를 멈추기 위해서는 너는 그녀가 그린 빨간 원 위에 이 분필을 올려야 돼? 아까 그 초크인가 그건가? 이거? 빨간 원? 이건 피잖아. 빨간 원이 뭐야? 분필로 그려진 빨간 원? 이걸 해야 되는 건데? 빨간 원을 찾아서? 이제 그걸 찾아서 막 다 긋고 다녀야 되는 건가? 그냥 긋다 보면 또 아까 같은 귀신 나오면 어떡해, 난 싫어. 아, 나 진짜 진심으로 무서워서 소리 지른 거라고, 다. 이제 빨간 원을 찾으러 다녀야 되나 봐. 아, 나 진짜 소리 지르기 싫은데. 빨간 원이 어디서 피다, 이거.
빨간 원을 찾아다녀야 돼. 아까 전에 막 이런 거 상자 같은 거 열었을 때 그때 아, 진짜 또 나올 것 같은데. 이건 피잖아. 발바닥 모양이야. 아, 진짜 무섭다. 이거. 이거 아니야? 헉! 나 찾았어. 그리고 또 빨간색. 몇 개를 찾아야 되는 거지? 너무 어두워. 어두워서 무섭단 말이야. 그리고 또 가는 곳이 있었어? 내가 여기로 들어가서 이 두 곳을 갔고 나가면 또 반대편에 가는 길이 있었어, 이쪽. 아, 뭔가 헛것 보일 것 같아. 아, 진짜 무섭다, 이거. 야, 진짜 공포게임 같다. 상자? 이런 거 열어보면 막 귀신 나오는 거지. 야, 근데 이거 진짜 예측할 수가 없다. 야, 너무 어둡다. 너무 어두워. 이러지 마세요. 저 안 보여요. 저 야맹증 있단 말이에요. 아, 이런 데 들어가기 싫어. 아, 진짜 귀신 나올 것 같아. 뭐야? 와, 진짜 이거 공포 느끼는 사람만 좋아하는 거지, 이거. 나는 공포 안 좋아한단 말이야. 이건 뭐임? 저런 데도 지금 갈 수 있는 건가? 안 무섭다. 하나도 안 무섭다. 하나. 오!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디까지 가세요? 어디 가세요? 자, 여기 빨간 원이 있네요. 자, 이제 귀신 나올 거죠? 귀신 나올 거죠? 나오는 거 다 알아요. 나 알아. 야, 드립이고 뭐고, 나 지금 무서워 죽겠으니까 나한테 바라지 마. 나 진짜 아무 말도 못하겠으니까. <laughs> 진짜 아무 말도 못하겠으니까. 아, 여기로 못 가. 저쪽 저게 있는데 그냥 수영장 디테일 같아. 자, 반갑습니다. 네. 귀신님, 어떠한 일 때문에 이렇게 되셨습니까? 저희가 그 원한을 풀어드리겠습니다. 빨간 원 3개가 남았으니 빠르게 저희가 이걸 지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우리 조용히 얘기합시다. Help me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신은 무엇이 문제입니까?
나는 무섭습니다. 나가면 귀신 나옵니까? 여긴 어딥니까? 영화관입니까? 여기도 귀신이 나올 것 같이 생겼습니다. 저는 닥터의 주원입니다. 드라마는 보지 않았습니다. 페북에 가끔 뜬 문채원이랑 그 사람 나온 것만 봤습니다. 하나도 안 무섭다. 아무것도 아니다, 이거는. 올라가는 길이 있나? 아, 진짜 무섭다. 웬만해서 삼성이가 무섭다고 잘 안 하는데 무섭다 하는 이유를 알겠다. 아, 이거였어? 밑에 내려가는 길? 인가? 내려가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 너무 어둡다. 나 여기 가기 싫다. 여기부터 갈래. 뭐야, 이게? 이게 무슨 그림이야? 아, 이렇게 넓어? 짜증나. 아, 진짜 못하겠다. 어떡해, 여러분 죄송합니다. 저 여기서 못하겠습니다. 저 안 하겠습니다. 너무 사람들이. 여기가 거기 같은데, 영화관? 아, 여기 들어가면 귀신 나올 것 같지 말입니다. 여기는 그냥 영화 틀어준 사람들이 자는 곳? 아, 삼성아, 무섭다. 야, 이거 마인크래프트 이거 공포도 무서운데 나 아웃라스트다 이런 거 어떡해. 2층 화장실이다. 아, 이게 나온다, 이제 귀신. 아니, 여기엔 무슨 일이 생겼길래 이렇게, 어? 아, 나 미쳐버리겠네. 어머, 어머. 내려가는 길. 여기 내가 올라왔던 거기잖아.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와, 진짜 무섭다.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와, 진짜 무섭다. 아니, 보는 사람도 무서울 정도면 말 다 한 거 아님? 와, 미쳐버리겠다, 진짜. 와, 도대체 어딨냐? 헉, 그림 그린 거다. 아, 제가 또 그림 심리치료를 배웠거든요. 자, 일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사람을 그렸는데 지금 귀를 안 그렸다는 거는 남의 얘기를 잘 못 듣는 거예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그림에서 약간 삐죽삐죽한 머리카락이라든지 저런 거는 신경이 곤두서 있는 약간 예민한 성격이고, 보시면은 저기 손이랑 발이 둥글둥글하잖아요. 움직이기 싫어하고 나가기 싫어하고 남을 만나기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이 그리는 그런 거거든요. 그리고 손이 없는 거. 이 손이 없는 거는 상당히 사회력이 좀 떨어지는 그런 사람의 그림이고, 지금 요 옆에, 지금 제가 이 그림을, 이 제작자가 좀 무서운 이유는 이 사람의 진짜 실제 이야기인지 이 옆에 있는 그림 있죠. 사람의 형태를 갖추지 못한 사람은 외로움에 진짜로, 지금 말하면서 소름 끼친데, 외로움에 만든 자기만의 형상을 그린 것 같거든요. 사람의 모양을 갖추지 못한 건 진짜 사회성이 없는 거예요. 손 잡는 손까지 연결해서 그렸는데 지금 손가락이 없잖아요. 그리고 약간 모든 자기 집보다 다른 풍경이 더 큰 거는 과대망상이 좀 커서 과대포장하는 게 약간 있을 수도 있고, 지금 문이 그려져 있는데 문고리가 없어요. 이거는 문도 닫아놓고 문고리가 없어요. 이건 약간 남이 나의 이야기를 알게 하고 싶지 않아 하는 그런 사람의 그림이거든요. 여러분, 여기서 약 50%만 진짜고 50%는 구랍니다, 여러분. 그럴싸했죠. 굴뚝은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50%만 진짜고. 예. 근데 약간 진짜 거의 진짜예요.
아, 저기도 문이 하나 있는데. 오, 왜 이래. 이런 피로 뭐 이런 걸 해놨어. 아, 뭔가 느낌 이상한데. 여기서 왜 소리 끊겨? 책과 긴 펜? 이것도 안 써있고. 디테일하게 해놨어. 어? 여기로 들어갈 수도 있고, 여기로 나올 수도 있는 건가?